안녕하세요. 금요 감사행전 이의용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이렇게 태어나서 점점 점점 성장하고 그리고 중년이 되어서 결국 다시 또 노인이 되고 이렇게 이제 흐름을 타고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또 한 해가 되면 우리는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나이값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요. 전에는 새해가 되었다고 나이가 늘어나는 건 이제 아니죠. 우리는 양력설 때 설을 맞이하면서 또는 음력설을 맞이하면서 한 살 더 먹었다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이제는 나이가 생일에 한 살 더 먹게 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작년에 나온 이 나이 정리 이걸 보시면 1943년은 80세가 된다. 그죠? 그리고 이제 생일 전에는 80세고 생일이 되면 바로 81세다. 서구식으로 바뀌어가는 것이죠. 아마 지난 정권에서 아마 이 정권에서 굉장히 그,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새해가 된다고 해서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다, 또 꼭 한 그릇 더 먹는다 하는 것은 아마 이번 올해부터 이것이 좀 바뀌지 않는가. 이제는 생일날 한 살 더 먹는 걸로 법적으로 좀 정리가 됐기 때문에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특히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의 나이를 물을 때 우리나라 사람 나이가 굉장히 곤란한, 외국 사람들이 이해하기 어렵고 참 우리도 지금 내가 몇 살인지 생일로 따지는 나이, 만 나이가 있고 또 그냥 집에서 하는 나이가 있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주민등록증에 나와 있는 나이가 있고 그냥 원래 제 나이가 있고 참 굉장히 혼란스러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그래도 이제 나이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다고 그러면은 그게 어른이 되는 것이냐. 나이를 자꾸자꾸 10살, 20살, 30살 이렇게 더 먹으면 그 사람이 어른이 되는 것이냐 하면 그렇지 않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죠. 나이값을 한다. 어른이 된다는 것은 또 다른 의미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저도 아이를 둘 낳아서 키웠는데 아이를 이렇게 키우면서 굉장히 여러 번 감격을 합니다. 엄마 아빠를 알아볼 때, 그리고 뒤집기에 성공하고 또 기어갈 때, 혼자 일어서서 걸음마를 시작할 때, 이때 굉장히 우리는 기쁘고 감격을 하게 되죠. 그게 아마 이 부모들이 누릴 수 있는 큰 기쁨이 아닌가 싶은데요. 저한테는 또 이런 감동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아이가 늘 자기 손에 뭘 주면 자기만 먹고 자기 입으로만 들어가는데 어느 날 제 입에다 하나 넣어주는 거예요. 이때 아, 이 아이가 이제 컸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됐죠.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 또 그러나 이 아이가 계속 커서 그렇게 하지 않고 컸는데도 그렇게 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러면 성장이 잘못됐다고 볼 수 있죠. 이 젖먹이 아이들은 자기밖에 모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성장하게 되면 부모의 존재를 인식하게 되고 또 다른 사람의 존재를 인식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원래는 자기 혼자가 자기가 이 세상에 모든 걸 바꿀 수 있는 변수라고 늘 생각을 하죠. 그게 어린아이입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좀 성장을 하면 아, 다른 사람도 내 인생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변수구나 하면서 다른 사람도 존중하게 되거든요. 그것이 이제 큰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피터팬 증후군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자기만이 세상의 변수라고 믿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을 어른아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몸은 성인인데 심리적으로는 어린아이 수준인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늘 남한테 의존해요. 자기 혼자 뭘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나는 언제나 다른 사람부터 대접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고 다른 사람은 나한테 뭔가를 줘야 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나는 늘 테이커고 다른 사람은 기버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더군다나 다른 사람은 우리가 아니다. 그 사람은 그들일 뿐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어린아이들의 특징입니다. 가만히 보면 어른들 중에서도 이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면서 피터팬 증후군, 어른아이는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죠. 다른 사람은 우리인가 그들인가 이런 것입니다. 나와 같은 사람들인가, 내가 도와주고 같이 협조해야 될 사람인가, 내가 먹는 것을 다른 이분들에게 줘야 될 사람인가, 아니면 그렇지 않은 사람인가를 이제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어른이라는 말 많이 쓰는데 어른이 뭐 어르신이다 이런 어른이라는 뜻만 있는 건 아니죠. 제가 생각하는 어른이라는 것은 남을 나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공동체를 우리로 여기는 사람, 이런 사람이 어른이죠, 사실. 그러니까 어린 아이인데 어른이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어른인데 아이 같은 사람이 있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 그런 예수님의 가르침을 믿는 사람이니까 그런 점에서 우리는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뿐만 아니라 지구촌 전체의 사람들과 공동체를 버텨주는 그런 어른의 역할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어떤 분이 글을 쓰신 걸 제가 읽었는데 출처는 놓쳤어요. 굉장히 가슴에 와닿는 말입니다. 사랑이 필요한 곳에 가장 먼저, 가장 강하게.
그리고 가장 끝까지 사랑을 전하는 것. 이게 이제 종교인들이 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가슴이 뜨끔뜨끔합니다. 이대로 하고 있지 못하니까요. 우리가 새해에 이런 것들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연말에 제주항공 참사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참, 거기에 이런 커피 선결제, 김밥 200인분 이런 것을 보내서 거기에 온 사람들, 특히 그 가족들, 유가족들, 또 봉사하시는 분들 커피 드시라고 이렇게 보내주는 사람이 있는 거죠. 난 이 사람들이 어린이나 청소년이나 어른들 중에 어디 한 군데 속하겠지만은 그냥 그들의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들의 마음이 어른이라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른이요. 그 마음이 벌써 다른 사람을 나와 같이 생각한다는 것에서 이 사람들은 성숙한 사람이고 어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참 고맙고 또 이런 분들이 많아야 되겠다. 또 우리 자신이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또 밥차를 끌고 가서 여기 오신 분들, 조문객들, 또 그 피해자 유가족들, 그리고 봉사하시는 분들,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밥을 대접하기 위해서 밥차를 끌고 온 사람도 있거든요. 자, 이런 사람들은 정말 어른들이죠. 우리 사회 어른들. 저는 크리스찬으로서 내가 이런 어른이 돼야 되는구나. 우리 사회에서 이런 어른 역할을 해야 되겠구나. 가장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에게 가장 먼저 가장 끝까지 가서 이들을 도와주는 그런 사람이 정말 어른이 아닌가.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어린이들을 이렇게 어른으로 길러내는 것이 교육의 굉장히 중요한 1차적인 목표가 되고 또 목적이 돼야 되겠죠. 그러나 사실 우리 교육은 이거와는 정반대의 길로 가고 있지 않는가. 새 한글 성경이 나왔는데 거기에 보면 나는 어린아이였을 때는 어린아이처럼 말하고 어린아이처럼 생각하고 어린아이처럼 궁리했습니다. 그러나 어린이 되었을 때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습니다. 새해가 되면 우리가 나이 한 살 더 먹는다 생각하면서 좀 어른이 되어가는 그런 결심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여러분께 이 말씀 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피터팬 증후군이라는 것은 몸은 성인인데 심리적으로는 어린아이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 교회에 오래 다녔고 교회에서 크리스찬으로서 많은 직분을 이렇게 섬기고 있지만은 그때 늘 다른 사람한테 의존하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뭔가 받고자 하고 또 다른 사람도 우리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들이라고 여긴다면 우리는 그 어린 어른아이 같은 그런 크리스찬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새해는 좀 우리 이 어른아이 이 모습을 좀 벗어나서 우리가 진짜 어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나잇값을 좀 하자 이런 생각을 저 자신을 향해서도 해보고 또 여러분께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감사행전 하루에 10번 하나님과 이웃에게 감사하고 그렇게 받은 은혜를 우리가 하루에 10번 이웃들에게 베풀자 하는 이 캠페인을 벌이고 있는데 텐텐 감사행전이죠. 여러분들이 같이 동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 권합니다. 또 이런 것을 좀 더 체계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도록 이런 감사 코치 학교도 지금 벌써 13기가 진행되고 있는데 주간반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야간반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께서 좀 관심을 가지시고 여기에 오시면 하루에 한 3시간 반 정도 이렇게 같이 체계적으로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관심 갖고 동참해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이제 또 우리가 새해를 승리하면서 살아야 되겠죠. 우리는 많은 복을 받았습니다. 이미 많이 받은 그 복을 새해 많이 또 누리시길 바라고 또 기회가 날 때마다 여러분 선결제를 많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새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